그날 내가 그 사람 손을 잡았더라면 지금은 달라졌을까요? 이 질문을 떠올리는 순간 우리는 아직 이별이 아니라 감정의 시간 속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떠나도 감정은 멈춰 있거든요. 그리고 그 멈춘 감정이 재회의 시작입니다. 그때 잡았으면 달라졌을까? 이 질문은 단순한 미련이 아니에요. 이건 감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별을 사건처럼 기억하지만 감정은 시간으로 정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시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그 사람의 뒷모습에 머물러 있습니다. 손만 뻗었으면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 그 마지막 순간, 수백 번, 수천 번 떠올리는 장면. 그건 감정이 끝난 게 아니라 멈춰 있다는 뜻이에요. 그날 내가 울지 않았다면, 그날 내가 밀어내지 않았다면, 그날 그 사람 손을 놓지 않았다면, 그 하나만 달랐어도 지금 이 고통은 과연 없었을까? 이런 질문들은 미련이 아니라 감정의 잔상입니다. 감정은 끝났다고 사라지지 않아요. 사라지는 건 사람이지만 감정은 그 자리에 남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흘러도 마음은 자꾸 그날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자꾸만 그 장면에서 멈춰서 다시 감정을 살아내고 다시 후회를 반복하고 다시 자신을 자책합니다. 사람은 감정이 정리된 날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감정이 끊긴 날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은 유난히 선명한 것 같아요. 첫 만남보다 마지막 장면이 더 오래 남는 이유는 이 순간에, 그 순간에 모든 감정이 정지되어 버렸기 때문이에요. 사랑은 멈췄고 기억은 계속 흐릅니다. 그 차이가 고통이 되죠. 그 사람은 떠났지만 우리는 여전히 그날에 머물러 살아가고 있어요. 이별은 두 사람이 동시에 겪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은 떠나고 한 사람은 남아요. 남겨진 사람은 혼자서 그날을 반복하죠. 그때 웃었던 장면, 그때 했던 말, 그때의 공기와 온도까지도 그대로 기억합니다. 이건 미련도 망상도 아니에요. 이건 아직 감정이 그 자리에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사라졌는데도 그날의 기억은 계속 우리를 흔듭니다. 사람은 감정이 해석되기 전까지는 멈춰요. 그래서 후회가 시작되면 해석이 도착하기 전까지 그 감정에서 빠져나오지 못해요. 자꾸 돌아보게 됩니다. 자꾸 되묻게 돼요. 그때 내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면, 그날 내가 눈을 피하지 않았다면, 내가 좀 더 기다렸다면. 이 질문들 속에는 두려움과 바람, 죄책감과 후회가 뒤섞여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들이 계속 떠오른다는 건 여전히 감정이 현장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진짜 묻고 싶은 건 사실 이게 아닐까요? 내가 진짜 잡았어도 그 사람은 안 떠났을까? 어쩌면 떠나기로 마음먹은 사람은 이미 오래전부터 수없이 마음을 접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몰랐을 뿐 그 사람은 이미 그 안에서 수십 번의 이별을 연습했을 수도 있습니다. 침묵 속에서, 무표정 속에서, 말없는 밤 속에서. 그 사람은 조용히 우리를 떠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그때 우리가 손을 뻗었다면 바뀔 수 있었을까요? 어쩌면 그건 단지 우리의 미련을 조금 미루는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진짜 달라졌을까? 아니면 또 다른 날, 또 다른 이유로 떠나게 될 사람이었을까요? 이 질문들은요, 상대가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지금의 고통은 지금의 상처가 아니라 그날의 나를 아직도 놓지 못한 감정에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붙잡고 싶은 건 그 사람이 아니라 그때의 나입니다. 상처받기 전 사랑받고 있다고 믿었던, 아직 후회하지 않았던 그때의 나. 그래서 이별 후에 찾아오는 후회는요, 사람 때문이 아니라 다 자신 때문입니다. 그때 내 감정을 아직도 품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감정을 인정해주지 않으면 그날의 내가 자꾸 지금의 나를 흔듭니다. 사람은 감정이 아니라 감정의 위치에 붙잡힙니다. 감정은 시간 순서를 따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감정을 흘려보낸다는 건 그 감정이 머물러 있는 위치를 바꾸는 일이에요. 해석은 나중에 오지만 감정은 이미 자리 잡아 있어요. 그래서 위치를 바꾸지 않으면 해석이 도착해도 우리는 여전히 그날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후회는 고쳐야 할 실수가 아니라 멈춰 있는 감정의 구조입니다. 그때 내가 얼마나 애썼는지, 얼마나 사랑했는지, 얼마나 그 사람을 놓치기 싫었는지를 지금의 내가 안아주지 않으면 감정은 계속 뒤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날 내가 나를 잡지 못했듯 지금이라도 나 자신을 꼭 안아야 돼요. 너는 잘했어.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어. 그 사람이 떠난 건 너 때문이 아니야. 이 말 아무도 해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해줘야 됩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감정은 단지 과거의 기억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전히 살아있는 감정의 구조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건 이 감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이 감정이 어디에 멈춰 있는지를 찾아내는 거예요. 감정은 해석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감정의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우리는 같은 자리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때의 나를 이해해줘야 돼요. 내가 왜 그 말을 했었는지, 왜 그 선택을 했었는지, 왜 그렇게 아팠는지를 다시 바라봐줘야 됩니다. 감정은 이해받을 때 풀리고 구조는 인정받을 때 바뀌니까요. 그게 후회를 멈추는 첫 번째 걸음입니다. 사람은 이별 뒤에야 사랑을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 이해는 대체로 너무 늦게 도착하죠. 처음엔 그냥 싸운 줄 알았고 조금 지나면 잠시 멀어진 거라 믿었고 시간이 더 흐르고 나서야 그때의 마지막이 진짜 끝이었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때부터 비로소 감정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죠. 그전엔 그냥 분노였고 억울함이었고 자존심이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분노의 밑바닥에서 후회가 피어오르고 그 억울함 속에서 내 책임이 보이고 그 자존심의 이면에 있던 진짜 마음이 떠오르기 시작을 합니다. 사람은 이별을 겪고 나서야 자신의 사랑을 되돌아봐요. 문제는 그 돌아봄은 대부분 그 사람이 아니라 그날의 나를 향해 있죠. 왜 나는 그때 그런 말을 했을까? 왜 나는 그때 그 사람의 표정을 못 봤을까? 왜 나는 마지막까지 자존심을 내세웠을까? 후회의 핵심은 상대가 아니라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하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부재보다 더 고통스러운 건 바로 그날의 나를 마주보는 일이에요. 그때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둔감했는지, 얼마나 사랑을 잘못 다뤘는지. 지금의 나는 너무 선명하게 보이는데 그때의 나는 너무 멀고 답답하게만 느껴지니까요. 그 후에는 돌이킬 수 없는 시간에 대한 자책으로 남게 되고 그 자책은 감정을 현재로 흐르게 하지 못한 채 그날에 묶어둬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그날을 반복합니다. 꿈에서조차 같은 장면을 다시 보고 혼잣말로 그날을 수정하고 말 한마디를 바꾸고 눈빛 하나를 다시 보내고 싶어요. 이건 병이 아닙니다. 이건 상처가 아니라 감정의 구조입니다. 감정은 흐르지 않으면 반복됩니다. 그리고 기억은 흐른 감정에 따라 재설계되지만 감정이 멈추면 기억은 정지된 화면처럼 되풀이가 됩니다. 그 반복의 늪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감정을 억누르거나 지우는 게 아니에요. 그 감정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재회의 시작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돌아오는 건 감정 때문이 아닙니다. 감정이 흐를 수 있는 통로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즉 상대의 기억 속에서 내가 다시 감정의 주체가 될 때 그 사람은 나를 다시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나를 떠난 게 아니라 그 사람 안에 감정 회로에서 내가 사라진 거라면 재회는 사람을 붙잡는 일이 아니라 감정을 다시 각인시키는 설계여야 됩니다. 사람은 기억이 아니라 자극에 반응을 합니다.
기억은 그 자극 위에 감정이 얹힐 때 다시 살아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감정을 되돌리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이 나를 다시 느낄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우연이 아니고 운명이 아니고 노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건 전략입니다. 감정을 설계하는 정밀한 전략. 가장 많은 실수가 뭐냐면, 나 아직 너 좋아해. 우리 다시 잘해보자. 내가 바뀔게. 이런 말들이 감정을 되살릴 거라고 믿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사람의 감정은 이미 멈춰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은 그 사람 안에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뜨겁게 말해도 그 회로는 차단되어 있고 감정은 고요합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그 말은 부담이 되고 책임이고 죄책감이고 때로는 거부감이 돼요. 감정이 멈춘 사람에게 감정을 강제로 흘려보내는 건 마치 고장난 라디오에 계속 소리 지르는 거랑 똑같아요. 안 들립니다. 그리고 그게 계속 반복되면 그 소리는 점점 더 거슬리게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감정은 흐르게 만들어야지 밀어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감정 회로를 다시 켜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건 바로 매달림이 아니고 거리두기도 아닙니다. 바로 상대의 기억의 재설계. 상대가 기억하는 이별의 순간, 그때의 내 표정, 내 말투, 내 태도, 그 모든 것을 지금의 나로 덮어 씌우는 거예요. 기억은 고정된 게 아니라 업데이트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기억 속의 나를 지금부터 다시 디자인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바뀌었다라는 것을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감정으로 느끼게 만드는 거. 그게 바로 전략이고 그게 재회의 핵심입니다. 그 사람의 기억 속에 있는 나는 이미 멈춘 장면 속에 갇혀 있습니다. 이별 직전에 차가웠던 그 말투, 무심한 표정, 끝까지 자존심을 놓지 않았던 그 태도, 그 장면이 상대의 감정 회로를 닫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지금의 나는 그 장면에서 단절된 채 애타게 외치고 있죠. 나 지금은 달라졌다고, 진심이라고, 다시 잘해보고 싶다. 하지만 감정은 과거의 기억 위에서 반응하는 거라 그 장면이 바뀌지 않으면 지금의 나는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기억을 바꾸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 사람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나를 업데이트하는 것. 그 사람의 뇌가 다시 나를 감정 자극으로 받아들이게 만드는 것. 그게 감정 설계고 그게 바로 재회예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새로운 감정 자극입니다. 상대가 이미 알고 있던 내가 아니라 예측을 할 수 없는 메시지, 한 번쯤 다시 쳐다보게 만드는 변화된 리듬.
사람은 익숙한 감정엔 반응하지만 모르는 감정에는 뇌가 자동으로 탐색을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보여줘야 되는 건 바뀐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자극인 거예요. 예전과 똑같은 방식으로 연락하고 똑같은 말투로 상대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똑같은 감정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상대는 변하지 않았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상 밖의 시간, 예상 밖의 말투, 예상 밖의 태도, 그게 바로 자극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극은 감정을 건드리고 감정은 기억을 흔들고 그 순간 그 사람의 마음은 다시 탐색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심리적 회로 재가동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참 단순합니다. 상대는 탐색하며 관찰하고 당신은, 여러분들은 감정이 아닌 구조로 그때부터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감정이 여러분들을 끌고 갔지만 이제는 여러분이 감정을 설계해야 됩니다. 상대의 감정 리듬에 맞춰 침묵을 지키고 감정이 다시 열린 타이밍에 맞춰 아주 작은 자극을 던지고 그 반응을 확인한 뒤 그 리듬을 따라 기억 재각인을 설계해야 됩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운도 아니고 감정의 진심만으로도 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전략이라는 이 말은 이 시점에서 진짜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상대가 여러분들을 다시 생각하게 되는 건 그 사람이 그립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이 지금 나에게 어떤 감정을 주는지 궁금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감정을 자극하려 하지 마세요. 호기심을 설계하세요. 지금의 나는 예전과 다르다라는 걸 말로 하지 말고 상대에게 느끼게 하세요. 상대가 나를 다시 보게 만드는 건 거대한 그런 감정이 아니라 한순간의 사소한 인식 전환입니다. 어? 얘 왜 이렇게 조용하지? 예전에는 이런 말 안 했었는데 뭔가 좀 달라졌는데? 이런 의문이 상대의 뇌를 자극하고 이 자극이 감정을 깨우고 감정이 기억을 흔들고 기억이 다시 나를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재회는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감정은 다시 믿기까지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하지만 기억은 의외로 빠르게 다시 써집니다. 단 한 번의 대화, 단 한 줄의 문장, 단 하나의 변화된 태도가 상대의 머릿속에서 이별의 당신을 지우고 지금의 당신을 새롭게 각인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기억이 바뀌면 감정은 따라오게 됩니다. 사람은 감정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기억 속 감정을 다시 느끼며 살아가는 그런 존재니까요. 그래서 진짜 재회는 감정을 되살리는 일이 아니라 기억을 다시 쓰는 일인 거예요. 그리고 그 기억은 여러분들께서 전략적으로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때 잡았으면 달라졌을까?
이 질문은 끝이 아니라 출발점입니다. 그때 잡지 못했던 손, 여러분들께서 지금 다시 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잡을 수 있어요. 다만 같은 방식이 아니라 전혀 다른 설계로 지금 이 순간부터 그 사람의 감정이 다시 흐르도록 기억을 다시 쓰세요. 그리고 그 기억 속에 가장 진짜였던 여러분들의 감정을 새로운 리듬으로 다시 각인시키세요. 그게 사랑의 징검다리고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께서 다시 사랑을 시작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이 강의는 여러분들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한 그런 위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감정을 다시 흐르게 하기 위한 설계도입니다. 지금 이 감정을 꺼내 읽고 지금 이 기억을 다시 쓰는 여러분들은 이별을 멈춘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다시 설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감정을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사랑을 전략으로 바꾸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으로 인생을 다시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다시 흐르게 하세요. 감정을, 기억을, 그리고 사랑을. 지금까지 사랑의 징검다리TV의 별리였습니다.